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와 두산 베어스, 두산 베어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십일 차전 오늘 사직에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캐스터 김동현이고요. 어, 염종석 해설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위원님 오늘 뵙자마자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셔츠입니다.
예.
아, 위원님 드디어 예, 이를 악물고 네, 반드시 오늘 이긴다라는 각오로 셔츠를 또 이렇게 예, 남포, 남포 패션으로 쫙 들고 오셨네요.
장롱 뒤졌습니다.
예, <laughs> 장롱 디비스입니까?
디비스.
잘했어, 예.
아, 더, 더울 줄 알고 엄청 더울 줄 알고 바람이 솔솔솔 불더라고요.
예, 위원님 또 덥지 말라고 아, 날씨도 좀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오늘 반드시 이겨야 되는 이 경기인데, 아, 어제 경기는 진짜 보면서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아.
예, 아니 구승민과 김진욱 올라와서 김상수까지 한 이닝에 세 명의 투수를 올렸는데 그 세 명이 세 넉 점을 합작해서 <laughs> 내줬어요.
그러니까 그거 이전에 이제 홍민기 선수를 뭐 올 시즌에 계속 선발로 쓴 건 아니고, 그죠?
예, 예.
어, 간혹 올라가고 그래서 어제도 사실은 올 시즌 제일 긴 이닝을 던진 겁니다. 오 이닝. 근데 한번 지금 현재 시점을 봤을 때 롯데가 지금 선발 투수가 좀 안정적이진 않습니다.
그렇죠.
최소한 네 명 정도는 그래도 돌아가줘야 안정적인데, 우리가 나균안 선수 이러면 또 아, 그래도 오, 육 이닝 뭐 책임져 준다 이런 것도 아니고, 박세웅 선수가 최근에 또 한 대여섯 경기 또 우리말로 뭐 엉망이고, 오선발은 계속해서 시즌 초부터 지금 찾지를 못하고 있고 해서 어, 어제 경기에서는 홍민기 선수를 조금만 게임 끝나고 생각해 보니까 조금만 더 대, 어, 예, 더 끌고 갔더라면, 그리고 지금 선발이 지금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안정적이지 못하니까 그래서 선발을 좀 이렇게 넣으면은 예, 예.
예, 예. 네네. 갔다라면 어땠을까? 네. 네네. 한 이닝만 좀 더 갔으면 투구수도 좀 문제 없었는데, 그러니까 만약 if, if, if가 참 많이 달린 날이었는데, 어, 어쨌든 <laughs> 구승민 선수와 김진욱 선수는 바로 어제 한 이닝 딱 하고 딱 맞고 시원하게 내려갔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최준용 선수하고 정철운 선수의 어떤 의존도가 너무 크다 크다 하는 거는 뭐 주형광 코치나 김태형 감독도 알고 있으니까 그걸 후반기에는 조금 어떤 변화를 주기 위한 뭐 생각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죠.
어제는 최준, 저 정철운 선수도 짧게 해가지고 갔고, 또 순서도 정철운 선수가 먼저 나왔고 이제 최준용 선수가 뒤에 준비나 하고 있었는데 그 타이밍을 놓쳤죠.
네네.
물론 구승민 선수가 좀 앞에서 뭐 난조를 보이면서 최준용 선수가 순식간에 그냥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린 건데, 어떤 의미에서는 후반기에는 좀 이런 식으로 어, 두 선수의 의존도를 조금 줄이고 또 다른 선수도 조금씩 기용을 해보자 하는 생각을 지금 전반기 막판에 어제 경기에서 한 건데, 사실 뭐 결과적으로 좀 실패로 돌아갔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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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도 충분히 어제 구승민과 김진욱을 올려서 한 번쯤 필승조로, 그러니까 그 선수들의 이름값이나 몸값을 생각하면 필승조로 한번 올려볼 수 있고, 상대가 상당히 지금 좋지 않은 두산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테스트 겸 올렸는데, 야, 저는 <laughs> 사 구째 잡아당긴 타구가 그렇게 큰 홈런이 케이브에게서 나올 줄 몰랐고, 심지어 그 다음에도 솔로 홈런을 쳤단 말이에요, 케이브가.
음. 그러니까 너무 뻔한 어떤 스트라이크 존에 흘러나가는 볼을 던지기 위한 어떤 뻔한 로케이션인데 그게 좀 가운데로 몰리면서 이제 넘어가죠.
네.
어제도 얘기했지만 뭐 가운데라기보다는 우리 에이아이 요 코너를 보게 되면 이제 코너에 딱 걸린 것 같아요.
네네.
코너워크는 잘 된 것 같은데 어제 우리가 어제 간 경기에서 케이브 선수 이렇게 봤을 때 파울이 났을 때도 얼마나 자신 있는 스윙을 하던가요, 그죠?
그렇죠.
아주 어제, 어제 경기에서는 케이브 선수의 스윙 자체가 정말 자신 있는 스윙이 됐기 때문에 조금 운이 안 따랐다, 뭐 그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심재민 선수와 이영재 선수가 올라왔는데, 아, 오늘은 또 오늘의 태양이 떴고, 어, 오늘의 태양은 좀 다소 선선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선수들 경기하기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이민석 선수와 곽빈 선수인데, 이 곽빈 선수가 지난, 어, 유월 팔일에 잠실에서 롯데자이언츠와의 대결에서 오 이닝 이 실점 하면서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어, 삼성과의 칠월 삼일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 가장 최근에. 그러니까 점점점 페이스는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곽빈을 한번 상대해서 패를 경험하겠다. 이런 이제, 어, 기대감과 우려점들이 있습니다.
뭐 곽빈 선수도 안정적으로 뭐 두산 마운드를 끌어줘야 되는 어떤 위치인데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뭐 좋았다 나빴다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어, 어떤 성격이 있는데 롯데가 지금 타선이 그렇게 안 좋은 지금 컨디션은 아니니까 곽빈 선수 정도는 어, 어느 정도 좀 점수를 낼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은 들고요.
네, 네.
그리고 이민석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 정말 멋진 투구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런 것 때문에 또 한번 오늘 기대감, 양쪽 투수를 봤을 때는 우리 이민석 선수에게 조금 기대감이 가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민석 선수가 칠월 삼일 육과 삼분의 이닝 무실점했거든요.
제가 볼 때는 프로 데뷔 이후에 최고의 피칭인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승을 지키질 또 못해가지고 네.
예.
<laughs> 하여튼 좀 공교롭게 됐습니다만 정말 좋은 공을 던졌고, 그러니까 어제는 왼손 fireballer가 선발, 오늘은 오른손 fireballer가 선발. 진짜 이게 환상의 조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선수들이 후반기에 한 육 이닝씩만 계속 먹어준다면 아, 진짜 상상만으로도 즐겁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 일, 이 선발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닝 이터로서의 모습은 보여줘야 됩니다. 물론 매일 이길 수는 없는 거고요.
네네.
근데 실점을 하면서도 육 이닝, 칠 이닝 끌어줘야 되는 게 일, 이 선발이고요. 삼, 사, 오 선발. 물론 욕심을 가지자면 삼 선발은 또 오 이닝만 던지면 조금 부족하다 생각이 드는데 삼, 사, 오 선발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도 육 이닝, 오 이닝 뭐 한 번씩 오 이닝 이전에 내려오고 요렇게 돼야지 승패를 떠나서 한 시즌을 운영하는데 이 불펜진의 어떤 부하가 안 걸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올 시즌만 봐서는 삼, 사, 오 선발이 너무 빨리 무너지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불펜진의 부하가 너무 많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어제의 아쉬움을 뒤로 하고 오늘은 오늘의 태양이 떴고 또 오늘 승리를 한다면 어, 이제 승패를 일 대 일로 맞추게 되고, 거짓말처럼 두산이 사실 굉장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올 시즌인데 롯데자이언츠를 상대로 해서 어제까지 십 차전 오 승 오 패예요. 자, 오늘 오, 이기고 육 승 오 패, 내일까지 이겨서 칠 승 오 패 하면서 딱 이번 시, 예, 전반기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즌을 두산이 치르면서 지금 올 시즌에 뭐 전체 전적은 모르겠지만 롯데가 아마 두산 입장에서는 상위권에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롯데하고 상대 전적이 그죠.
그럼요.
올해 지금 두산이 패가 승보다 월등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만큼 지금 어떤 라인업 자체, 뭐 백업 자체가 많이 약해, 약해져 있는데 이상하리만큼 또 롯데하고 하면 잘해요.
네.
예.
그렇죠. 아마 오늘은 그래서 더그아웃의 김태형 감독도 그러니까 투수 교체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쉴 새 없이 고민하고 어제와 같은 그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좀 체크를 한 것 같습니다. 이게 초반에 점수가 나면 돼요. 예, 좀 많이 나야 되는데 더 내야 됐습니다, 어제. <laughs> 오 대 삼은 좀 아쉬웠어요.
두산은 네, 두산은 저번 부산 경기 때도 제가 중계를 했지만 아, 이 점수면은 아, 지금 경기 중반 흘러서 후반으로 넘어가는 상황에서는 안정적인 점수다 하는데 뒤집어지는 경우를 제가 몇 번 중계를 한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두산 경기 때는 조금 더 어, 한 점이라도 더 도망갈 수 있는 찬스가 잡히면 끈질기게 좀 도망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어제 오 대 삼이라는 점수로 리드를 가져왔습니다만 초반에 완전히 부술 수 있는 원아웃 주자 일, 이루 뭐 이런 상황에서 점수를 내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팀의 중심 타선이 내질 못했다는 게 컸거든요.
그렇죠.
자, 오늘은 좀 익은 선수, 낯익은 선수 곽빈과 만나기 때문에 반드시 예, 좀 초반부터 두들겨서 이민석 선수의 어깨도 좀 예, 풀어주고 그다음에 좀 가볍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타순을 보니까 이제 황성빈, 그리고 박찬형, 레이예스, 전준우, 유강남, 나승엽, 한태양, 장두성, 전민재. <laughs> 예, 전민재 선수가 구 번에 위치했을 때 거짓말처럼 좀 잘 쳐서 그런지 오늘은 조선의 구 번 타자 전민재가 됐습니다.
그런 기록이 아마 데이터가 있겠죠.
예, 예.
김태형 감독도 모르면 몰랐지 그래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아마 구 번에 세웠다고 이제 생각이 되거든요.
예, 예.
최근에 또 좀 타격 컨디션이나 수비 컨디션이 좋지는 않, 안, 아니니까 뭐 구 번에 갖다 놓으면 조금 마음 편하게 타순에 임해봐라 하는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자, 로프차님, 그리고 윤고나왕서 로제무님, 이도화님, 정은국님. 과연 이민석 선수가 오늘 선발 등판에서 세 번째 선발승을 완전 멋지게 챙겨주면 좋겠습니다. 저도요. 예, 대도무님, 민석아 쳐 발라삐라마. <laughs> 그래서 어, 거북이님, 예, 일회 말 점수 내야 된다고. 세진님, 제임스님, 버거깐모님, 그리고 부활한 언데드님. 다들 잘 들어오고 계십니다. 기분 좋게 전반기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요. 저희도 하루도 안 쉬고 달려왔는데 전반기 마무리를 깔끔하게 이 승 딱 하고, 예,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현장에서는 지금 시구 연습이 진행이 되는데 오늘은 부산 전국체전 매치데이입니다. 그래서 박형준 부산시장이 시구를 하고요. 부산시 홍보대사인 송세라님, 예, 송세라님이 아, 지금 이제 시타를 하게 되는데, 어우, 뭐 기자들이 굉장히 많이 서 있어요.